안녕하세요. 둥이사랑 다육이는 내 친구입니다. 오늘은요, 저 분갈이 좀 해보려고요. 저 분갈이 해보는 해놓은 거 좀 보여드리려고. 엊그제 만드는 건데 물로 좀 세척 좀 하고 그렇게 하고, 요거는 다 아시죠? 여기 깔판, 깔판 이렇게 깔고, 음, 저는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이더라고. 제가 이제 유튜브 영상을 보면은 전부 마사를 깔지 이 바크를 밑에다 물빠짐으로 넣으시는 분들은 없더라고요. 이 바크가 언뜻 보면 이제 이름을 바크라고 했는데 저희는 화분은 다 이걸로 써요. 큰 화초나 다육이나 요거 이제 식 이렇게 얼뜻 보면은 소나무 껍데기 같은 거 이거더러 바크라고 그러더라고요. 이거를 깔아요. 저는요, 이렇게 물빠짐용으로 꽤 깔죠. 이렇게 이렇게 깔아요. 그렇게 하고 중간 거름흙, 아, 저 종합 거름흙, 종합 거름흙에 이렇게 거칠어요. 거칠어 가지고 이게 조금 저기 조금 축축해서 축축해진 거 그냥 심는 건데 말려 가지고 심을 때 있고 이렇게 해서 이제 걷어놓으면 말려 가지고 심을 때 있고, 저는 그냥 이렇게 축축해도 심어요. 왜냐면 분갈이 할 때 전부 저기 다육이가 마른 상태니까. 이제 어저께 제가 이거를 분갈이를 했어요. 보여드리려고. 이건 이제 하도 이제 들어서 이름이 길어도 외워지더라고요. 이거 이거 핑크 자라고사 영상에서 많이 봐서 핑크 자라고사라는 소리 많이 들어봐가지고 이거는 이제 이름이 길어도 외워지고, 이거는 정야는 옛날에 제가 키우다가 누구를 줬어요. 안 하려고 그랬더니 다시 또 며느리가 이렇게 해서 보여주는 이 정야가 있더라고요. 근데 그 사진보다는 이게 좀 작, 작더라고요. 이 정야가 물을 많이 안 주면 참 이쁜데 이제 제가 또 요번에 어떻게 할지 모르겠어요. 요, 요거를 어제 요거를 촬영에다가 촬영을 했는데 이 촬영한 걸 제가 다시 검색해 보니까 오메나 얼굴만 안 나왔지 다 나온 거야. 내 이 저기가 몸뚱이. 그래서 다시 분갈이 해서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이거 왜, 왜 했냐면은 너무 마른 거예요. 다육이가 너무 말라서 바짝 마를 정도로 그 두 가지가. 그래서 정야는 분갈이해서 어이구 분갈이해서 바로 물 준 거고, 핑크 자라고서는 지금 물을 안 줬어요. 왜 안 줬냐면 어저께 이렇게 포트에서 빼는 과정에 놓쳐가지고 뿌리가 손상됐고 정야는 손상이 안 됐어. 그래서 바로 물 줬다, 물 주고 낮에 이제 여기 햇빛에다 놔뒀다가 거실에다 저 두 개 들여놨다가 지금 가져온 거고, 어제 저 두 개 분갈이 할 때 팔 대 이, 거름먹이 팔, 마사가 이. 요거는 조금 저, 저거는 조금 어떨려나 싶어서 조금만 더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제 다른 분들은 이렇게 되면 다 무름병 온다고 놀라시잖아요. 저는 다 여기 다 그렇게 심었어요. 그냥 지가 이 거름먹이로 저기 거름먹으로만 심은 거 이따 보여드릴 건데, 이렇게 되면 한 삼도 칠 대 칠 대 삼 될려나? 칠 대 삼도 이것도 팔 대 이로 봐도 되겠네. 칠 대 삼이 될려나 이거. 전 거름먹이 많아요. 라민 라떼? 라민 라떼라고 했네. 사람이나 이거 사람이 스트레스 받으면 병 많이 생기잖아요. 그래서 저도 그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어머, 여기 자구 나오네. 어머, 여기 자구가 두 개씩 나오네. 흙을 안 떨으려 해도 안 떨을 수가 없고 다 이렇게 말라서, 너무 말라서 이거 이거 저기 하려나 모르겠나, 살을려나. 응? 이렇게 자구가 자구가 새 자구가 두 개 나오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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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꽃대 같아요. 이제 며느리가 저기 할 때 조금 좋은 거 사시라고, 이거 머리 몇 개 더 있는 거 이렇게 사시라고 그러더라고요. 다 뿌리 좀 저는 이렇게 여기서 벌려가지고 이렇게 심거든요. 그랬는데 나는 야, 그런 머리 몇 개씩 있는 거 집에도 저기도 몇 개 많고 이렇게 머리 하나 가지고 조금 할 때부터 키우는 재미가 나는 더 솔솔하다. 그 뒤다보는 재미도 있고 그 쬐끄만 거서부터 기를 때가 나는 더 좋더라. 그걸로 사줘라. 그냥 사주려면 그랬지요. 그리고 또 미안하잖아요. 이런 저기를 지 사줬는데 다육이까지 그래 좋은 거 사줘라 그래기 그거 염치 없잖아요. 그래서 그냥 조그만 걸로 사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조그만 걸 또 지가 좋아하고. 그래서 뿌리가 너무 말랐는데 분갈이 할 때도 좋네요. 이거 이렇게 이렇게 돌려가면니까 이거 아주 십상이네. 응? 세상에 어제 분갈이 저거 해놓은 거 찍고서는 어메 확인을 해보니까요. 세상에 얼굴만 안 나왔지 이 몸통이 다 난 거예요. 몸통 나와서 쪼그려 앉아있는 거 보이면 봐서 다 보이는 거 아니에요. 예? 가로 세로 가로 세로 나와 있으면 다 답이 나와 있는 거예요. 몸뚱이 가로 세로. 그래서 다시 요거 보여드리려고 저는 분갈이를 이렇게 한다 하고 요 보여드리려고 요거를 찍는 거예요. 근데 이것도 뿌리가 다 말랐네. 잎은 그냥 아직 생생한데. 근데 저 지금 이렇게 눌러놓은 거 꼭꼭 눌러놓은 거 같으죠? 화면상으로 볼 때 절대 꼭꼭 눌러놓은 거 아니랍니다. 살살 누르는 거, 살살 누르는 거예요. 이렇게 하고 마사는 이 흙에다가 섞을 때도 중립, 여 위에다 이렇게 깔아주는 것도 중립 마사를 써요. 저는 소립 마사 안 써요. 옛날에 한번 소립 마사 써봤는데 이거 다 개인 취향이지. 이 중립으로 이렇게 깔아주는 게 다육이하고 더 어울리는 것 같더라고요. 제 눈에는. 그래서 저는 그냥 이 섞어주는 흙도 중립으로 하고 요 위에 깔아주는 흙도 이, 이거 마사도 중립으로 해요. 이렇게 하면 지금 여기로 이렇게 뿌쑥 올라왔죠? 직 뿌쑥 올라왔는데 이거 뿌쑥 올라온 채로 안 있어요. 지가 이 저기 흙을 넣을 때 꾹꾹 안 눌렀잖아요. 살짝 눌렀잖아요. 그러면 이제 물 줘가면 요게 들어가요. 들어가서 요게 있던 요게 이제 가라앉죠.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뿔떡 올라온 것 마냥 이렇게 올라왔어도 이렇게 올려주니까 올라왔어도 물을 주고 나면은 여기가 폭 가라앉는답니다. 여기가 폭 가라앉아 가지고 이게 쑥 올라와 있지를 않아요. 지금 이제 이렇게 뒤통 맞아요. 제가 뒤통 맞아 가지고 이런 데다 지 흘렸는데 이따 핀셋으로 집어내고 붓으로 좀 틀어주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살짝 살짝 이거 분갈이 할 때 이거 아주 이거 의자 좋네. 응? 너무 좋네 이거.
그렇게 해서 저는 이런 거는 이제 이따 끝나고서는 그냥 이거 그래서 요렇게 분갈이를 했는데, 제가 저기 쓰는 거는 저기 영상에서 봐도 저마냥 분갈이 하는 사람은 없더라고요. <laughs> 저만한 분, 그분들이 볼 때는, 고수님들이 볼 때는 아이고 저 미련팅이 저 분갈이 해놓은 거 봐. 저거 저거 금방 내 푹 가겠지. 그러실 거예요. 아마 저도 이렇게 저래도 이렇게 안 쓰면 이런 영상 보면은 그럴 거예요. 저거는 아니다. 저거 저거는 금방 죽인다. 이렇게 저부터도 그럴 거예요. 근데 이렇게 다육이 다 저는 이렇게 심었어요. 그리고 저희 하초는 카랑코나 제나름이나 개발선인장이나 이 마사 한 방울 안 섞어요. 마사 한 방울 안 섞고 이 밑에 물 빠짐만 이 바크로 해고, 이 바크. 그래서 이거를 제가 또 이거를 보여드리는 거는 블랙 블루아나, 이거 블랙 블루아나, 이거는 저기 바크가 이만큼 들어간 거예요. 이제 왜 그만큼 들어가냐면 화분에 깊이가 있어가 있으니까 바크 이만큼 들어가고 거름먹이 팔, 마사가 이, 그렇게 해서 요거는 팔 대를 이렇게 심었는데 아, 무름병 없어요. 이거 어디로 가서 저쪽으로 갔나? 어이, 어디로 갔네. 또 그거 보여드리려고 그랬더니 블랙 블루아나 그 저기 배수구멍, 아 배수구멍 없는 건데 다 심은 거, 이거 이게 여기서 이제 자고 새자고 나오는 거 여기서.